하동 사람들은 녹차만큼이나 매실을 즐겨 먹는데요. 이맘때면 집집마다 매실로 음식을 만든답니다. 손질한 매실로 잼을 만들기도 했는데요. 이맘때면 매실잼을 만들어서 마을 주민들이나 친척들과 나눠 먹는다고 합니다.
왜 불 떼는 거 며느리 시키지 어머니가 하세요?
요새 사람 불도 뗄 줄 몰라.
진짜 뒤에서 구경만 하시네.
불 때는 푹푹 주시가 끓여놓네. 끓는다.
아직.
끓래 이제 집 나네.
보조를 자처하며 어머니의 살림법을 조금씩 배워가는 며느리입니다.
불이 안 가는가 보다. 뭐 먹고 좀 속이 더부룩하나 어쩌나 하면 때 먹으면 금방 괜찮아.
아,
매워?
아이고.
내가 할까?
아내에게 한없이 자상한 남편, 어머니한테도 잘해줘요.
어머니는 아들 키우면서 뭐가 되길 원했어요?
뭐가?
음,
뭐가 되기는 내가 뭐 돈이 없어가 뭐 몽결차 놓은 게 뭐 큰 거는 안 바랬고, 이제 도시 삼소로 편히 사는, 저 직장 생활하면서 마음 편히 사는 그걸 원했지.
음,
응.
음.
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들어와서 어머니 힘든데 같이 도와주는 게 효도라고 그냥 그렇게 막연하게만 생각했는데 어머니 인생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, 이제 좀 편하게 살려고 하니까 우리가 <laughs> 들어가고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생각을 하니까 좀 너무 죄송한 것 같더라고 오히려.
같이 밥 먹고 같이 얘기하고 밤에 잠도 같이 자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서 얼마나 좋아요. 힘든 점도 있겠지만 장점이 훨씬 많네요.
쉬워.
오! 아, 핫하시다.
열화가 나네.
아.
때로는 달콤하게, 때로는 짜릿하게 무르익어가는 가족입니다.
아들하고 며느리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 뭘 바라세요?
죽 잘 사는 거. 건강하게 잘 사는 게 바라는 거지. 나는 돈도 안 바래고 아무것도 안 바래.
지금 이대로 뭐 가족끼리 알콩달콩 하면서 약간 서운할 때는 조금 서운하더라도 건강하게 사세요.
싸워가면서. 오늘 <laughs> 알았습니다. <laughs>
아버지 <laughs> 처음에 우리 들어왔을 때 되게 걱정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제일 든든한 지원군이시고 <laughs> 잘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<laughs> 오래오래 건강하시기 바래요.
건강하세요.
아빠 사랑해요.
가족의 품처럼 넉넉함을 주는 지리산에서 맛 좋은 녹차도 만들고 서로 사랑하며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